자, 駅は 어디입니까? どこですか? 駅는요, 역을 뜻하는 거고요. 와, 뭐뭐는, 다음에 どこですか?どこですか? 어디 ですか?どこですか? 어디입니까? 라는 뜻이죠. ですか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으니까 알 거예요. 駅は 역은 이런 뜻이요. 역은 어디입니까? 駅はどこですか? 역은 駅は 어디입니까? どこですか? 자, 우리가 여기서 한 번 더 봐야 될 거는요. どこ 이게 어디라는 뜻이고 이제 발음을 할 때는 どこ라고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세 번씩 따라할게요. 나랑 같이 입으로 많이 따라해 볼게요. 역은 어디예요? 駅はどこですか? 한 번 더. 역은 어디입니까? 駅はどこですか? 한 번 더. 역은 어디입니까? 시작. 駅はどこですか? 한 번 더. 역은 어디입니까? 한 번 더. 역은 어디입니까? 그렇죠. 여러분 이거 입으로 따라 하셔야 돼요. 입으로 따라해야 돼요. 퀴즈. 한국은 어디입니까? 할까요? 한국은 어디입니까? 선생님도 한국이라는 말 일본어로 몰라요. 그러면 그냥 한국말로 한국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렇죠. 한국はどこですか? 한국은 일본어로 채팅창에 다들 써주시네. 韓国はどこですか?韓国はどこですか? 한국은 어디예요? 왜 서양 사람들은 대한민국을 지도에서 찾아봐, 찝어봐 라고 하면 못 집어요. 우리도 막 이렇게 어디 찝어봐 그러면 못 집잖아요. 똑같아요. 했을 때 그 서양 사람들이 어? 한국은 어디예요? 韓国はどこですか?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자, 그래서 다음 넘어갈게요. 뾰로롱. 역은 저긴데요. 바보예요? 역 저기 있잖아요. 역은 그러니까 지하철역이나 기차역을 말할 거예요. 역은 저기예요. 자, 물어볼게요. 역은 어떻게 읽을까요? 띄어쓰기를 해드리자면 요렇게 보게 될 거예요. あそこです 했어요. 조금 어려우니까 내가 이렇게 원래는 일본어는 띄어쓰기가 없어요. 일본어는 띄어쓰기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좀 보기 편하라고 띄어쓰기를 해드릴게요. 역은 저기입니다. 駅はあそこです. 역은 저기입니다. 駅はあそこです. 그쵸? 다시 <laughs> 저기. 역은 저기입니다. 시작. 駅はあそこです. 한 번 더. 역은 저기입니다. 駅はあそこです. 그렇죠. 와. 다시. 역은 저기입니다. 시작. 駅はあそこです. 그렇죠.
자, 아소코는요, 저기라고 하고요. 이렇게 한국어로는 아소코라고 읽습니다. 닭강이가요. 駅はあそこだ。お前の目はデコレーションかな. <laughs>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 야, 네 눈은 데코레이션이냐? 역은 저쪽이잖아. <clears throat> 역은 저기입니다. 시작. 駅はあそこです. 한 번 더. 역은 저기입니다. 시작. 駅はあそこです. 자, 세 번씩 따라하고 넘어갈게요. 쉬운 한국어는 내가 하고 어려운 일본어는 우리 친구들이 말을 할 건데 입을 열어서 해주세요. 따라하세요. 역은 저기입니다. 시작. 駅はあそこです. 한 번 더. 역은 저기입니다. 한 번 더. 역은 저기입니다. 시작. 자, 그럼 물어볼게. 퀴즈. 빵, 이거 되게 어려운 거예요. 빵집은 저기입니다. 여기 빵집 어디 있어요? 여기 빵집 어디 있다 그랬는데 빵집이 어디 있지? 자, 참고로 빵집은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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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야 라고 하면 빵집이 돼요. 되게 재밌죠? 빵집은요, 한국어랑 되게 재밌게 매칭이 되는데 우리는 <coughs> 빵 이러죠. 근데 우리는 빵 이런데 일본에서는 빠보다는 거의 약간 파에 가깝게 팡, 팡, 팡. 그래서 빵야, 빵야, 빵야. 그 왜 뭐지? 지드래곤 노래가 아니라 그 뭐지? 빅뱅 노래도 빵야, 빵야, 빵 나오잖아요. 빵집, 빵집, 빵집이에요. 그렇죠. 너무 잘했어요. 빵집은 저기입니다. 시작. パン屋はあそこです. 한 번 더. パン屋はあそこです. 한 번 더. パン屋はあそこです. 그렇죠. 내가 駅라는 말 대신에 빵집을 집어넣어봤어. 내가 일부러 한자는 안 썼어요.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저는 히라가나를 한 개도 몰라요. 저는 까막눈이에요. 한글도 겨우 뗐단 말이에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 駅の前は何ですか? 자, 駅は 했잖아. 이번에는 の 해볼게요. 내가 빨간색으로 해줄게. の 하게 되면 뭐뭐의 라는 뜻이 돼요. 잘 보세요. 여기 빨간색으로 친 게 뭐냐면 の예요. の. の는 무엇 무엇의 란 뜻이에요. 선생님의 하고 싶으면 先生の 할 거고요. 지하철역, 기차역, 역의 하고 싶으면 駅の 할 거예요. 그 다음에 前가 있어요. 앞, 너무 똑똑해요. 前 하면 앞을 뜻해요. 그럼 나 물어볼게요. 잘 봐. 역의 앞은 駅の前예요. 역의 앞, 駅の前. 그럼 나 물어볼게. 퀴즈.
선생님의 앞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의 앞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先生の前, 선생님의 앞, 이렇게. 역의 앞은 駅の前와 뭐예요? 무엇입니까? 何ですか? 무엇입니까? 何ですか? 무엇입니까? 何ですか? 무엇입니까? 何ですか? 자, 세 개 이어서 연속으로 갑니다. 역의 앞은 무엇이에요? 시작. 駅の前は何ですか? 한 번 더. 역의 앞은 뭐예요? 駅の前は何ですか? 난이 뭐예요? 나는요, 무엇이에요. 무엇. 너 뭐야? 할 때 무엇 이거예요. 다시, 자, 쉬운 한국어는 내가 하고 어려운 일본어는 우리 친구들이 세 번씩 따라 해주세요. 자, 해볼게. 역의 앞은 무엇입니까? 시작. 한 번 더. 역의 앞은 무엇입니까? 한 번 더. 역의 앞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한 번 더. 역의 앞은 무엇입니까? 시작. 그렇죠. 식당입니다. 식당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읽냐면 食堂です. 글자 안 보이죠? 이렇게 요 정도? 쇼, 쿠, 도, 우. 근데 내 손을 잘 봐요. 내 손을 잘 봐. 식, 당, 食堂, 식당, 食堂, 식당, 食堂, 식당, 食堂, 식당, 食堂 이해되셨어요? 한국어랑 거의 8, 90%가 비슷하게 발음이 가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일본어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굉장히 편해요. 뭐 되게 비슷한 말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요. 선생님 그러면요, 꼭 食堂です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 일본 가시면요, 한국 사람도 일본 사람들도요, 일본어 식당을 食堂 이렇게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어떻게 하느냐, 이 도우를요, 도하고 우를 한 덩어리로 발음을 쭉 장음 처리를 할 거예요. 그렇죠. 食堂, 食堂 하시면 돼요. 해서 食堂です, 食堂です, 食堂です 하셔야 됩니다. 근데 쓸 때는 네 글자를 다 써야 돼요. 자, 식당입니다. 입으로 따라할게요. 食堂です. 한 번 더. 식당입니다. 食堂です. 한 번 더. 식당입니다. 食堂です.
식당입니다. 食堂です. 한 번 더. 식당입니다. 食堂です. 한 번 더. 식당입니다. <laughs> 食堂です. 여러분, です는 알아요. 무엇 무엇입니다. です 해요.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볼게. 일본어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다시 사무실은 ここです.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그럼 하나씩 볼게. 사무실 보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되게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事務所. 이 여기 있는 所는요, 사실 실 아니야. 그냥 사무소예요. 원래대로 하자면 사무소예요. 事務所, 事務所, 사무소, 事務所, 사무소. 이게 맞아요. 그래서 사무실은요, 우리는 事務所라고 부를 겁니다. 뭐도 안 외워도 돼. 자, 해볼게. 사무실은 여기입니다. <coughs> 시작. 事務所はここです. 한 번 더. 사무실은 여기입니다. 事務所はここです. 자, 여러분들만 따라할게요. 여러분들만 따라할게. 시작. 사무실은 여기입니다. 시작. 한 번 더. 사무실은 여기입니다. 事務所はここです. 한 번 더. 사무실은 여기입니다. 한 번 더. 사무실은 여기입니다. 그렇죠. 사무실 우리 그냥 계속 事務所라고 했으니까 事務所 뭐뭐의 물어볼게. 이렇게 해요. 자, 무엇 무엇의 事務所 어떻게 해요? の 하시면 돼요. 事務所の 그 다음에 옆에를 해볼게. 옆에, 옆에. 그러니까 사무실이 있고 그 옆에를 또 물어볼 수 있잖아요. ののの 그렇죠. 옆은요, 隣 하고 는 와 무엇예요? 何ですか? 으로 따라할게요. 사무실의 옆, 事務所の隣. 자, 사무실의 옆, 事務所の隣. 한 번 더. 사무실의 옆, 事務所の隣. 그렇죠. 일단은 뭐예요? 뭐예요? 何ですか?何ですか? 우리 빠생 친구가 물 동글동글한 뭐 이런 걸 가져왔어. 그래서 내가 뭐야? 빠생 친구 지금 들고 있는 동글동글한 거 그거 뭐야? 그거 何ですか? 뭐예요? 사무실의 옆은 뭐예요? 시작. 한 번 더. 사무실의 옆은 무엇입니까? 事務所の隣は何ですか? 한 번 더. 사무실의 옆은 무엇입니까? 한 번 더. 사무실의 옆은 뭐예요?
그렇지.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어이쿠야, 여기는 어딜 가나 식당인가 봐요. 食堂です. 그쵸? 食堂です. 또 나왔다. 食堂です. 이렇게 食堂です. 食堂です. 식당입니다. 食堂です. 막 길을 가다가 우리가 여기 있는 누구 있어? 사랑꾼이 친구, 하민이 친구, 뭐 빵망구 친구, 화이트데이 뚜시두시, 뭐 정신이 친구 내가 손을 들고 막 이렇게 지하상가를 막 가고 있어서 근데 저쪽에 되게 구석탱이에 음침하고 뭔가 되게 새까맣고 안에 불빛도 한 개 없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헉, 뭐야? 저긴 뭐 하는 데야? 뭐 하는 데지? 이상해. 그랬다. 그랬더니 옆에 있던 친구가 아, 저거 食堂です. 食堂です. 자, 다음 갑니다. 그 다음에 거기. 근데요, 거기는 뭐예요? 거기는 뭐예요? 아, 사무실 옆에 식당 있고 그런데 식당 옆에 뭐 빵집도 있고 한데 빵집 옆에 되게 조그만 한 <coughs> 5평 정도 되려나? 거기는 되게 음침해요. 거기는 뭐예요? 그곳은 뭐예요? 어떻게 할까요? そこは何ですか? <laughs> 순댓국집이라고요? 다시 거기는 뭐예요? そこは何ですか? 한 번 더. 거기는 뭐예요? そこは何ですか? 자, 여기서요. 거기 또는 그곳이라고 바꿔서 말해도 될 거예요. そこそこ. 다시 거기는 무엇입니까? そこは何ですか? 자, 따라하세요. 거기는 무엇입니까? 거기는 무엇입니까? そこは何ですか? 거기는 무엇입니까? 시작! そこは何ですか? 거기는 무엇입니까? そこは何ですか? 한 번 더. 거기는 무엇입니까? 한 번 더. 거기는 무엇입니까? 아, 그렇죠. 거긴 뭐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있고 여러분들이 저쪽에 있었어. 그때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나한테 쌤 거기는 뭐예요? 이러네. 아, 여기는 사무실이야. ここも事務所か。このビル不思議ね. <laughs> 오, 다깡이 친구 일본어 엄청 잘해요. 엄청 잘해요. 그렇죠. 자, 다시 ここ, ここ는 여기라고 했습니다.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ここは事務所です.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ここは事務所です. 오케이. 자, 事務所. 우리가 사무실이라고 기억하는 게 좋다라고 했습니다. 事務所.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ここは事務所です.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한 번 더. 여기는 사무실이에요. 다캉이가 ここはヤクザ事務所です. 어머나. 이거 다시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블로그, 저의 네이버 블로그가 있는데요. 거기 로그인 없이 그냥 다 바로 첨부 파일 다운받아서 공부할 수 있는 학습 자료가 이따가 방송 끝나고 올라가니까 꼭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오늘 했던 거. 駅는 요 한자 있죠. 요게 역, 지하철역, 뭐 기차역 할 때 그 역자라는 한자고 일본에서 진짜 많이 쓰이는 기본 단어. 그래서 어떻게 읽었어요? 우리 이거? 駅라고 읽었잖아요. 駅. 그죠? 자, 물어볼게. 어디? 거긴 어디예요? 어디라는 말 어떻게 읽을까요? 히라가나를 뗀 친구들은 요거 읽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どこ 하시면 되겠죠. どこ, どこ. 그렇죠? 자, 히라가나를 떼면 조금 수월해요. 저기는 뭐예요? 저기는 뭐예요? 저기, 저기. <laughs> 저기는 뭐야? 세 글자, 세 글자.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あそこ, あそこ, あそこ 하시면 돼요. 앞에 어떻게 읽을까요? 초성 힌트는 미음, 이응. 미음, 이응이야. 어우, 너무 잘했어. 그렇죠. 前, 前, 前. 무엇, 무엇은 아까 어떻게 읽었죠? 아까는 なん이라고 읽었어요. 아까는 なんですか, なんですか, 무엇입니까? なんですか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요, 나중에 なに로 읽히는 수도 있어요. 오늘 우리가 했던 거는 なんですか, なんですか, なん으로 읽혔지만 다른 곳에서는 또 なに 이렇게도 읽히기도 해요. 식당 뭘까요? 식당은 뭘까요? 식당은 なんですか? 식당은 뭐예요? 그렇죠. 食堂, 食堂 하라 그랬어. 나는 이제 글자를 쓸 때요. 글자 <coughs> 있는 거 전부 다 쓴다고 했어요. 食堂지만 도하고 우를 길게 도 이렇게 발음한다 했어요. 食堂 쓸 때는 네 글자, 발음할 때는 세 글자. 왜요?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食堂, 食堂, 食堂 식당이란 뜻이었어요. 크게 키워줄게요. 자, 요게 한자가 조금 이렇게 겹쳐져가지고 안 보일까 그래 해놨어. 이게 사무소예요. 일본어 한자, 요 한자는 사무소예요. 그치만 우리가 사무소라고 보면 우리식으로 판단하기에는 이제 사무실이라고 판단하는 게 좋아요. 물론 이게 뭐 그런 소장님 계시는 사무소 그런 의미로도 쓰고 또 우리가 판단하는 사무실로도 쓰기도 하니까 뭐 사무소 하면은 뭐 사무소로 이해해도 되고 사무실로 이해해도 상관없어요.
지무쇼. 자, 다음 넘어갈게요. 옆에 이웃하고 있다. 이웃하고 있다. 옆에 붙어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隣, 隣 잘했어. 거기는 뭐 하는 데예요? 거기는 뭐 하는 데일까요? 거기 어떻게 읽어요? 거기 그렇지요. そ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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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そこ. 장소를 나타내는 지시 대명사라고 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물론 여러분 똑똑하니까 알 거예요. 가리키는 거, 지시 가리키는 거, 대명사, 뭐 대신하는 말이죠. 다 필요 없고요. 요것만 볼게요. 여기, 그쵸? 히라가나 못된 친구들은 요거 히라가나 보면서 밑에다가 한글로 ここ, 그 다음에 여기도 そこ 이런 식으로 다 쓰시면 돼. 아시겠죠? 그래야 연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 보이면 히라가나 보이는 족족 밑에다가 한글로 다 써보세요. 도움 많이 됩니다. 자, 여기. 여기는 ここ. 그 다음에 두 번째, 거기는 そこ. 저기는 あそこ. 어디? 어디? 선생님이 12시에 롯데리아에서 보자 그랬는데 롯데리아가 어디? どこ, どこ. 오케이.